다음 날 아바시리를 떠나 다시 삿포로로 향했다. 삿포로에 도착한 후 일본의 제국대학인 홋카이도 대학을 방문했다. 홋카이도 대학은 천팔백칠십육 년 삿포로 농학교로 설립되어 일본 최초의 근대적 고등교육기관 중 하나로 시작되었다. 이후 천구백십팔 년 홋카이도 제국대학으로 개칭되었고 천구백사십칠 년 현재의 이름인 홋카이도 대학으로 변경되었다. 이 대학은 프론티어 정신, 국제성의 함양, 전인교육 및 실학이 중시라는 기본 이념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연구와 교육을 이어오고 있다. 캠퍼스 중심부에는 약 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중앙 잔디밭이 펼쳐져 있으며 포플러와 은행나무 가로수길은 산책 명소로 유명하다. 또한 천팔백팔십육 년에 개원한 홋카이도 대학 식물원은 학술 연구용 식물을 재배하며 일반인에게도 공개되어 자연교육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다. 캠퍼스 내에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장한 홋카이도 대학 종합박물관이 있어 약 사백만 점이 넘는 학술 표본과 자료를 소장하고 있다. 이렇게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풍부한 역사와 학문적 유산을 간직한 홋카이도 대학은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 이곳은 홋카이도청 구본청사, 일본 홋카이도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건축물이다. 붉은 벽돌로 지어진 이 건물은 아카렌가 청사라는 애칭으로도 불린다. 천팔백팔십팔 년에 미국풍 네오 바로크 양식으로 건축된 이 건물은 홋카이도 개척 시기의 역사를 담고 있으며 국가 중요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다. 현재 이 건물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부터 개조 공사로 인해 폐쇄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에 재개장될 예정이다.
따라서 내부 관람은 불가능하지만 외관과 주변 정원의 아름다움은 여전히 감상할 수 있다. 삿포로의 상징, 시계탑은 천팔백칠십팔 년에 건설되어 홋카이도 대학의 전신인 삿포로 농학교의 연무장으로 사용되었다. 천팔백팔십일 년에는 미국 하워드사의 기계식 탑시계를 설치하여 현재도 가동 중인 일본 최고 수준의 탑시계로 인정받고 있다. 삿포로 시계탑의 일 층은 역사 전시실로 이 건물과 삿포로 농업학교의 역사를 소개하는 다양한 자료가 전시되어 있다. 전시실에는 시계탑의 역사와 삿포로 농업학교의 전경 모형, 그리고 졸업생들의 프로필 등이 전시되어 있다. 이곳에서는 시계탑이 겪어온 역사적 사건들과 삿포로 농업학교의 발전 과정을 상세히 살펴볼 수 있다. 또한 기념품 가게가 있어 시계탑을 상징하는 다양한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다. 이곳은 삿포로 시계탑의 이 층, 원래 삿포로 농학교의 연무장으로 사용되었던 공간이다. 이곳에서는 학생들의 체육 수업, 군사훈련, 입학식 등 다양한 행사가 열렸다. 현재 이 공간은 당시의 분위기를 재현한 전시실로 활용되고 있다. 높은 천장과 목조 구조가 특징인 이곳은 메이지 시대의 건축 양식을 잘 보여준다. 특히 이곳에서는 시계탑과 같은 하워드사의 시계 기계를 직접 관찰할 수 있다. 삿포로 맥주 박물관은 천팔백구십 년에 설탕 공장으로 지어진 붉은 벽돌 건물을 활용하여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에 개관했다. 이 건물은 클래식하면서도 유럽풍이 느껴지는 웅장한 모습으로 삿포로 맥주의 상징인 붉은 별이 박힌 굴뚝이 인상적이다. 천팔백칠십육 년 홋카이도 개발위원회는 일본 최초의 맥주 회사인 홋카이도 개척사 맥주 양조소를 설립하였으며 이는 현재의 삿포로 맥주의 기원이 되었다. 특히 십칠 세의 나이에 독일로 건너가 맥주 양조법을 배워온 나카가와 세이베는 일본 최초의 맥주 양조 기사로서 천팔백칠십칠 년에 삿포로 라거를 출시하였다. 삿포로 맥주의 라벨에 그려진 붉은 별은 홋카이도 개척사의 깃발인 북극성에서 유래하였으며 이는 삿포로 맥주의 뿌리를 상징한다.
전시된 다양한 맥주 병과 캔은 시대별 디자인과 포장 변화를 보여주며 맥주 산업의 발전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 또한 맥주 제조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하는 디오라마와 영상은 방문객들에게 맥주 생산의 전 과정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박물관의 하이라이트인 시음 코너에서는 신선한 삿포로 맥주를 직접 맛볼 수 있어 방문의 즐거움을 더해준다. 홋카이도의 역사와 문화를 따라 걸었던 하루. 대학에서 시작해 청사와 시계탑을 지나 맥주 박물관까지. 이제 삿포로의 하루가 지나간다.